자, 천북이 삼일구 삼육일 삼국시대 삼국유사가 이래왔다. 안타깝게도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에는 단군 조선의 역사가 안 들어있어. 그걸 여러분 알아야 돼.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에 환인 환웅 없어. 알았죠? 그래서 내가 정확하게 알려주는 거야. 쓸데없이 환단고기니 뭐 이런 거 소설을 쓰고 있는 게 많이 있어. 역, 현대 역사학자들이 인정을 안 하지. 그러나 고대는 한마디만 해줄게. 고대에 무슨 국가를 만들어서 뭐 황제 천리가야 사람 하나가 있어. 저 가면 또 원시인 같은 사람 하나 있어. 손톱에 때가 새까맣고 머리에 그냥 이가 바글바글하고 그런 인간들이 천리가도 하나 있고 만리가도 하나 있는 그 시대가 환단고기 시대야. 그 시대에 뭘 어떻고 어떻고 아주 소설을 써요.